특활비 뉴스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중에서 새로운 레벨의 차원이 다른 뉴스가 또 나왔습니다. 대북 공작금을 특활비로 빼돌렸다. 그리고 그 돈으로 야당 정치인을 불법 사찰했다. 예, 처음 나온 주장입니다. 더불어민주당 민병두 의원 스튜디오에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예. 이거는 처음 나온, 그러니까 두 가지가 처음 나온 거죠. 특활비 중에서도 대북 공작금. 그리고 그렇게 빼돌려서 불법 사찰을 했다. 둘 다 큰 뉴스입니다.
예.
그리고 공작명이 포청천이었다는 건 이제 <laughs> 유치합니다만은, 공작명 포청천, 대북 공작금 빼돌려서 야당 정치인을 불법 사찰하라. 요약하면 이런 겁니다.
네.
제보를 받으셨다고 하는데 이게 믿을 만한 내용입니까?
예, 100% 믿을만 합니다. 뭐 저희가 여러 가지 근거를 댈 수 있겠지만 팀의 구성원 이름이 분명합니다.
예. 아. 그 알 수 없는 이름이죠, 사실 일반인들은 절대.
그렇죠. 포청천 팀 산하에, 포청천 공작팀 산하에 세 개 팀이 있었습니다.
예.
미행감시팀.
미행감시 익숙한 단어네요.
예, 미감이죠. 줄여서 미감팀이라고 합니다. 미감.
예.
예. 그 내사팀. 내사팀이 종합하는 곳입니다.
예.
사이버팀 해킹하는 곳입니다.
내사팀은 이제 공작을 기획하는 것이죠, 사실은 보통.
그 미감팀에서 단순 접촉을 해서, 단순 접촉자를 확인해서 보고를 하면 자기들이 공작을 기획하는 것이죠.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금융 내사도 하고 재산 내사도 하고 성향 분석도 하고.
예, 여러 가지. 예. 그래서 조합해가지고 있는 사실 합쳐서 없는, 새로운 사실을 만들어내죠.
내가 사실 <laughs> 이 내사팀은 그 5급 과장을 갖다가 팀장으로 해서 4명으로 구성됐고요.
예. 믿을 수밖에 없는 것이 이런 내밀한 정보들을 정확하게 알고 있고, 예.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좀 구체적으로, 대북 공작금이 이 특활비로 사용됐다고 하는 내용 전체, 그러니까 박근혜 정부, 이명박 정부 다 통틀어서 처음 나온 거죠.
네, 그렇습니다.
대북 공작금은 건들기 어려운 거 아닙니까?
지금 대개 청와대에 상납됐다는 돈들은 아마 정무직들이 쓸 수 있는 특활비에서 유용됐을 가능성이 굉장히 커요.
예. 예.
근데 격려비 뭐 이런 것에서 유용됐을 가능성이 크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본인들도 좀 불쾌했을 수 있죠.
떡값 뭐 이런 식의 의미로. 예. 예.
그래서 본인들도 원세훈도 그래서 궁하니까 또 뇌물도 받았을 수 있지 않냐 하는 생각까지 듭니다.
예.
자기 것으로 생각했던 것을 청와대에서 가져가니까.
예. 어차피 영수증 없이 나보고 쓰라고 쓴 돈 아니야? 이렇게 생각했을 수도 있고요.
예. 근데 대북 공작금이라고 특정돼 있는 이미 항목을 전용해서 쓴 거는 처음으로 드러난 겁니다.
예. 예.
이건 정말 이적 행위와 다를 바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요. 빨갱이, 빨갱이라고 이제 이 야당을 당시 공격했던 게 북한을 이롭게 한다고 공격한 건데, 이 북한을 이롭게 하는 행위 아닙니까? 자기들이 빨갱이였어요. <laughs>
간첩 잡으라고 배정한 돈을 전혀 반대되는 돈에 쓴 것이죠.
예.
그만큼 대북 안보에 허점이 생긴 것이죠.
맞습니다. 자, 일단 규모는 그럼 혹시 나왔습니까?
규모는 이 최종흡 차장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것을 갖다가 작전을 갖다가 수립하고 지시를 한 사람입니다.
차장, 3차장인가요?
예, 최종흡 대북 담당 3차장이죠.
예.
2009년 3월 원세훈과 함께 3차장으로 임명이 됩니다. 그래서 1년 6개월을 재임합니다.
예.
이 공작은 이명박 정부 5년 동안 진행된 것인데 최종흡 3차장이 최근에 자기한테 배정된 특활비 9억 원에 대해서 조사를 받습니다.
예. 예. 예.
검찰에 가서 조사를 받는데 이게 어디에 쓰여졌는지가 불투명하니까 검찰은 이것을 갖다 개인적으로 유용하지 않았겠느냐, 착복하지 않았겠느냐 이렇게 본 거예요.
아. 아. 예.
그러니까 최대 9억은 넘지 않았을 것이라고 봅니다.
아하.
이 공작비가.
그 기간 동안은.
1년 6개월.
예.
그러니까 보통 1년에 6개월 쓴다는 얘기죠. 1년에 6억 원을 쓴다는 얘기죠.
그거는 빙산의 일각일 것 같은데요.
공작팀이 또 다른 차원에서 진행됐을 수도 있죠. 가령 이 똑같은 시기에 지금,
그러니까, 그 자금에서 유용된 게 그 정도 액수. 전체 이 팀의 공작비는 뭐 더 크겠지만.
그러니까 4년을 합치면, 5년을 합치면 굉장히 클 수가 있겠죠.
그것도 1년에 6억 가지고는 이거 어려울 것 같은데, 제가 보기에는 이 공작금 중에 유용한, 그 특수활동비로 유용한 부분이 그만큼이고, 나머지 또 다른 데서 땡겨온 금액이 있을 수 있겠네요.
네. 있을 수 있겠죠. 근데 제가 그런 추정을 자꾸 하게 되면 이제 이 제보에, 이 내용의 이제 신뢰에 대해서도 또,
예. 제보만 따지자면, 대북 공작금에서 나온 금액은 그 정도다.
예, 제가 확인할 수 있는 얘기만 말씀드리는 것이죠.
예. 알겠습니다. 예. 소송을 당할 수도 있기 때문에. <laughs> 그리고요. 그래서 그런 돈을 이용해서 실제, 야당 정치인을 사찰한다고 했을 때 누구누구가 사찰 대상이 됐습니까? 네.
미감팀은, 벽을 뚫든 천장을 뚫든 증거를 확보해봐라. 무엇이든지 가져와라. 이 얘기는 뭐냐면, 돈을 얼마든지 지불해 줄 테니 마음껏 사용해라.
혹은 불법이어도 상관없다. 네.
승진도 보장해라. 뭐 이런 얘기입니다. 근데 미감팀에서 누구누구를 미행했는가는 제가 정확하게 알 수는 없습니다.
네.
다만 사이버팀에 대해서는 제가 좀 비교적 자세한 내용을 다 들었습니다.
아하.
박지원, 한명숙, 특히 한명숙 전 총리에 대해서는 정치자금권에 대해서 내사를 해라 하는 얘기를 특별히 지시를 했고요. 그다음에 KBS 사장 정연주, MBC 사장 최문순, 박원순 시민단체 대표, 이런 분들의 이메일 주소를 줬다는 겁니다.
아, 이 사람들을 따라. 한마디로.
이 사람들의 PC를 뚫어라.
아, 비들을. <laughs>
PC를 뚫어라 하는 얘기는 뭐냐면 왜 이메일 주소를 주면서 PC를 뚫어라 하는 얘기가 무슨 뜻이냐면 해킹 프로그램을 넣는 겁니다.
네. 그렇죠. 해킹하라는 거죠. 예.
그러면 핸드폰까지 다 연결이 되는 거죠.
예.
사실은. 근데 그 이후에는 수시로 개통 라인을 무시하고 수시로 이메일 어드레스가 왔다는 겁니다.
해킹하라는 얘기죠.
이 사람들은 이메일 어드레스의 주인이 누군지는 몰라요.
그러면 이제 추적해서 알게 되는 거죠. 예.
추적해서 자기들의 특이사항만 정리해서 보고를 하는 것이죠. 근데 가만히 보니까 나중에 보니까 이게 2012년 총선 임박해서는 당시에 여당 관계자들도 많더라는 거예요.
예. 아, 여당 관계자들도 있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공천을 앞두고 정적을 제거하려고 한다든지 솎아내려고 한다든지.
뭐, 예, 정권의, 이명박 정부의 말을 잘 안 듣는 여당 인사들이었겠죠, 아마도.
그래서 사이버 팀도 그걸 특정할 수는 없는데 조사를 해보니까 이게 전방위적이구나. 여당 야당 가리지 않는구나. 심지어 애인들도 하는 거야. 그 사람 표현대로 하면 <laughs> 애인들도 조사를 하는구나.
<laughs> 예, 애인들, 약점을 잡으려고 하는 거죠.
아, 여기서 애인이란 말은
예.
이제 우리 편도 조사하는구나.
아, 그렇구나.
여당을 조사하는구나.
그런 의미요.
예, 이제 그런 의미로 얘기를 하더라고요.
예. 아니, 근데 사실 실제로 이렇게 소위 미행하고 내사하다 보면 그분들의 애인들도 <laughs> 자연스럽게 만나게 되니까 사찰이 되겠죠. 예.
그래서 이제 이 사이버 팀은 주로 그 원래 있던 산업 스파이 담당들이 일을 합니다. 해커, 전문 해커들이 동원돼서 하는 것이죠.
예. 그렇겠죠.
예.
당연히, 예.
미감팀은 아무래도 전문 요원들이 해야 되죠. 일정한 거리를 두고 해야 되고.
예.
근데 미감팀이 외부에 사무실을 두지는 않았고, 맡겨대로 해가면서 일을 진행했다고 합니다.
저는 이 미행팀들을 몇 번 마주친 적이 있어요.
아, 그래요?
<laughs> 나중에 기회가 되면 어떤 행색인지, 예. 여러 가지 작업복을 입고 나타납니다.
예, 저도 옛날에 두 번 수배 생활을 한 동안 오랫동안 미행감시를 당한 적이 있어서 익숙합니다.
예.
그 풍경에 대해서는.
뜻밖의 장소에서 마주치게 되죠. 자, 그러면 이분들을 북한 공작금을 특수활동비를 이용해서, 사찰한 것은 명백한 거네요. 확인된 거네요, 사실상. 예.
대북 공작국에 가장체 운영비라고 하는 항목이 있습니다.
예. 예.
무엇을 가장한다는 것이죠.
예, 예.
회사 같은 것으로 위장을 해갖고 사무실을 운영하면서 공작을 하는 것이죠.
예, 예, 예. 예, 예. 프론트 회사라고 하죠.
이 가장체 운영비가 100% 집행되지는 않습니다.
예.
이 중에 불용된 것들을 갖다가 최종욱 3차장이 오랜 국정원 근무 경력으로 눈여겨본 거죠. 아, 이걸 전용하면 되겠구나.
아, 아하.
근데 이것을 곧바로 방첩국에 넘겨갖고, 방첩국은 이제 외삼의 산업스파이 담당하는 곳인데, 곧바로 전용을 하게 되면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예, 예.
내부에서 예산관이나 이런 사람들이 일단 저항을 하게 됩니다.
예, 예, 그렇죠.
이건 아니다.
예.
그래서 일단
어떻게 대북을 빼돌려서 야당을 사찰하냐 이렇게 나올 수 있으니까요.
그렇죠. 그래서 용도 세탁을 합니다. 항목 세탁을 합니다.
아하.
유력 정치인 해외 비자금 은닉 실태 조사. 이렇게 하면 약간 좀 모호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아, 국정원 사람들이 생각할 때 유력 정치인 중에 북한하고 연결되는 사람도 있겠지.
그렇죠. 네.
그 사람들의 생각에는. 그래서 일단 항목을 갖다 위장해놓고 요것을 갖다 방첩국에서 쓰게 하는 것이죠.
아, 이거는 정말 내부 인사가 아니면 나올 수 없는 이야기네요. 그렇게까지 했다는 거는 어떻게 알겠습니까? 내부 제보가 아니면.
그래서 이제 주로 쓰는 돈이 격려비라고 합니다. 격려금.
격려금.
격려금이 제일 중요한 항목 중에 하나고, 또 내사팀이나 미감팀이 이제
아, 너 미행했으니까 또 항목이 없으니까 격려금으로 줬다.
중요한 성과를 냈다.
네.
중요한 성과를 내면 격려금을 갖다 뭐 얼마 줄지 모르겠습니다만 성과에 따라 다르겠죠. 인센티브 성과급이겠죠. 그 다음에 그
예.
접촉자에 대한 사례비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접촉자. 아하.
이게 이제 이른바 이제 망원 같은 개념이죠. 이제 확실히 포섭되면 망원이고, 예.
빨대. 예. 예.
그쪽 용어로 하면 빨대고, 빨대로 하고 또 이쪽 그 정보권 용어로 하면 망원이라고 하죠.
그죠. <laughs> 빨대죠, 빨대. 예.
예.
그 사람들한테 사례비도 있고, 예. 그러면 프락치라고도 했었죠. 지금도 하고 있고. 이러면 이 내용이 그 원세훈 원장에게 보고되고 이명박 전 대통령에게 보고되고 하는 사실은 혹시 확인하신 바 있습니까?
그러니까 일정 시점이 지나면 그러니까 마구잡이로 오다가 내려왔다고 합니다. 이메일 어드레스가 원장 비서실에서 내려오기도 하고,
아하. 아, 원장 비서실이면 뭐 당연히 원세훈 원장이 알았겠네요.
예. 또 3차장한테 내려오기도 하고.
예.
그래서 국정원은 사실 약간 좀 위장 조직 비스듬해갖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거랑 그 직급의 규모가 좀 다릅니다.
예.
그러니까 국실이 제일 1급 부서입니다.
예.
그 다음에 단, 뭐 사단, 이런 그 우리 심리전단 이런 것처럼 그 밑에가 단 있고, 단 밑에 처가 있습니다.
예. 예, 단, 예. 실 밑에 단, 예. 예.
우리가 국가보훈처 하면 장관급 부서 아닙니까? 그 밑에 처가 있는데, 이렇게 마구잡이로 지시가 내려오고 불법적인 지시가 내려오니까 이 단장 밑에, 그러니까 이 단장급 작전이거든요.
예. 예.
포청천 작전은 단장급 작전인데 그 밑에 있는 처장이 나한테 보고하지 마라. 나는 관계없는 일이다.
이게 불법이 명백하니까, 예.
그렇죠. 나중에 큰일 난다는 생각을 한 거죠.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구잡이로 이메일 주소가 내려왔는데 어떤 때는 이 라인을 무시하고 단장을 무시하고 직접 원장 비서실에서 이거 알아봐. 이 이메일 알아봐. 그래서 자기들이 추정컨대 일정 시점 지나서 보니까 뭐 애인 적군 가릴 것 없이 막 조사하는데 어떤 경우에 원장이 누구 점심 때 만나서 유력 정치인이 이 사람 좀 알아봐 하면 그거 알아봐주고 이런 것이 아니었나 싶을 정도로 <laughs> 개인 흥신소 비슷해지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었다는 겁니다.
이 원세훈 원장이 알았을 법한 정황은 이제 이해가 가는데 대통령에게 보고됐다까지는 모르겠죠. 적어도 이걸 제보하는 쪽 정도에서는.
근데 국정원에 아까 말씀드린 처, 단, 국실에서 자체적으로 하는 업무에 대해서는 대통령한테 보고할 필요는 없습니다.
예. 그렇죠. 결과만 알려주면 되니까. 근데, 예.
근데 원장이나 차장이 진행한 업무에 대해서는 대통령한테 보고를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최종업 씨는 1년 6개월 하고 그다음에 김남수 씨가 나머지 기간을 했습니다. 차장이 바뀔 때 당연히 또 대통령한테 기존 업무를 갖다 파악하고 새로 무엇을 하겠다는 보고를 한다고 합니다.
완전히 새로운 내용이네요.
그래서 대개 이제 이렇게 진행이 되다 보면 이 중에 승진되는 사람도 있지 않겠습니까?
예.
그럼 승진되면 사람은 새로 충원을 해야 되잖아요.
예.
그래서 승진이 대개 거의 정권 말기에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예.
그리고 정권 말기에 공작을 종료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박근혜 정부 때 남재준 원장이 이제 새로 와서 이걸 들여다보기 시작한 거죠.
예.
이거 뭐였지?
예.
과거에 뭘 했지?
이전에 뭐 한 거야? 예.
이제 감찰하기 시작하니까 사실 뭐 네 분 다 초록이 동생이고 다 한편이고 이러니까 이걸 보호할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예.
이렇게 되면 이걸 조사하게 되면 대북 공작 역량이 전부 와야 된다.
예. 예.
이렇게 하면서 방어를 했다는 거죠.
예. 예. 아, 이게 알긴 알았다는 얘기네요.
근데 뭐 조사 그렇죠.
그러니까.
아, 이 사람들이 이명박 정부 때 뭘 했구나. 어떤 조사를 했구나. 그래서 이게 뭐지? 자기들도 관심 가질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또 어떤 때는 자기들이 거기서 벤치마킹도 할 필요도 있는 것이고.
예.
근데 그쪽에서 이게 안 된다. 대북 역량 라인이 와야 된다. 그럼 알 수가 없는 거죠.
해서 폭로되거나 하진 않았고, 예.
그래서 이제 남재준 원장이 이 포청천 작전에 대해서 전모를 파악하지는 못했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거기서 아이디어를 얻어서 또 다른 제2의 박근혜판 <laughs> 포청천 작전을 갖다가 전개했을 수도 있겠죠.
있겠죠. 예. 제가 궁금한 거는 이게 이제 국정원 그 적폐청산 위원회에서 그때 한참 여러 가지 이제 문제점들을 거론할 때 이게 왜 안 나왔죠?
그러니까 국정원 적폐 TFT가 이제 나중에 종합 대국민 보고를 하면서 메인 서버에 접근할 수 없었던 것이 제일 큰 한계였다.
네.
이런 말을 하지 않습니까? 그게 하나였을 것 같고요.
네.
국정원 TFT를 구성할 때 큰 원칙이 뭐냐면 국정원 식구들로 하지 말자.
네.
왜냐하면 지난 20년, 30년 국정원에 근무했던 사람들은 언젠가는 어느 시점에선가는 어느 위치에선가는 나쁜 짓을 누군가는 했을 것이다. 누구든지 했을 것이다. 그럼 누가 누구를 갖다 탓할 수가 없는 상황 아니냐. 그래서 외부에서 사람을 데려옵니다.
네.
그건 잘했다고 생각해요.
네.
근데 외부에서 사람을 데려오다 보니까 내부의 문제점을 속속들이 들여다볼 수가 없었던 것이죠.
한계가 있다. 이런 내용 같은 경우에는 숨겨버리면 알기 굉장히 힘들었다 이런 얘기네요.
그렇죠. 이실직고 해라.
예.
근데 이실직고 안 하면 알 수가 없는 거였죠.
아, 그러니까 지금 국정원 그 TF로 물론 많은 내용이 밝혀지긴 했지만 메인 서버에 접근할 수도 없었고, 그리고 이렇게 아주 내밀한 국정원에 실제로 굉장한 타격을 줄 수 있는 내용들은 이거 외에도 감춰졌을 수 있겠네요.
저는 이종찬 원장님이 그런 얘기를 하신 적이 있어요.
예.
국정원장 하셨던 분이 정말 MB한테 화나는 거는 해외 역량과 대북 역량을 완전히 와해시킨 것이다. 비전문가들로 인사교체를 해갖고 영포 라인을 교체해서
그러니까 빨갱이는 그쪽에다 대고 태극기 집회의 핵심 내용이 이런 거거든요. 북한의 이로운 행위를 한다는 거거든요. 그게 지금 이명박 전 대통령 사저 앞에서 지금 태극기를 흔들어야 돼요. <laughs> 지금 가서.
그 방산비리를 갖다가 우리가 이적 행위로 다스리자 한 얘기를 제가 맨 처음에 했었고, 근데 지금 뭐 전현직 정권 가릴 것이다 그런 얘기합니다.
네.
저는 이런 거야말로 이제는 이적 행위로 다스려갖고 국정원을 완전히 탈바꿈시켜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하는데, 시간이 다 돼버렸네요. 서울시장 나가시는 얘기도 한 질문 하나 정도 하려고 그랬는데, 질문 하나 정도 할게요. 왜? <laughs> 왜 나가시려고 합니까?
저는 우리 문재인 정부의 대부분의 정책을 제가 디자인했었죠. 연구원장을 하면서.
네.
그래서 혁신의 어떤 그 기관차가 될 수 있다. 문재인 정부가 소득주도 성장이라고 하는 한 축의 정책을 만들고 또 한편에서 여러 가지 혁신 정책을 펼치고 있지 않습니까? 제가 남들이 생각해보지 못한 아이디어.
하나만 알려주세요.
뭐 예컨대 재래시장 아파트를 짓겠다 하는 거였죠.
재래시장 아파트요?
재래시장에 요새 강남 강서구에 모듈 주택이라고 해갖고 레고 주택입니다. 공장에서 제조해갖고 4일 만에 조립한 청년주택입니다.
네. 네.
4일 만에 50호를 갖다 6층짜리 50호를
그 재래시장을 그런 조립 아파트로, 네.
1층을 재생을 하고 1층을 재래시장 원형을 살려서 재생을 하고 그 위에 한 5층을 갖다가 모듈러 주택을 갖다가 한 달 만에 짓는다고 하면 재래시장도 다시 상권이 살아날 것이고 청년들은 살기 편한 곳에 있기 때문에 원스톱 서비스가 되기 때문에
아, 재밌는 아이디어인데 그 아이디어를 다른 분이 하면 안 됩니까?
그분은 생각해보지 못한, 제가 박원순 시장을 만나서 얘기했어요.
예.
제가 시장님하고 생각이 한두 가지가 다르면 안 나갑니다. 저는 아무도 생각해보지 못했던 거 10가지를 갖고 이번에 시장 선거를 준비했습니다.
예. 아, 이제 그 중에 작은 거 하나 정도가 이제 지금 방금 말씀 그런 겁니까?
아주 작지만 사실은 아주 작은 걸 얘기했지만 파장은 제일 커요. 전국 재래시장 연합회에서 꼭 해달라고 하고 지지하는 움직임이 있습니다.
이미 말씀하셨기 때문에 다른 분들도 나도 진작에 생각하고 있었다고 얘기하면 어떡합니까, 이제?
아, 뭐 그건 관계없어요. 뭐 제가 맨 처음에 저작권을 갖고 있는 걸 다 아니까 어제도 어디서 강연하는데 시장 군수 출마자들이 저마다 손들고 심지어 세종시장 이춘희 시장님도 저작권료 없으면 제가 세종시에서 제일 먼저 할게요 이러더라고요. 저는 좋은 정책은 누구든지 채용할 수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제 그 아이디어를 다 다른 사람들이 가져가서 서울시장 선거에 민병두 의원님은 나오실 필요가 없다고 이제 다 알기 때문에 아이디어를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거꾸로 얘기하면 <laughs> 박원순 시장님이 앞으로 남은 4년 동안 무엇을 해야 할 것인가는 다 드러나 있습니다. 그것은 박원순 시장이 아니어도 누가 민주당의 다음 시장이 된다고 할지라도 그 정책은 그대로 추진될 것입니다. 따라서 새로운 상상력의 공장을 가진 사람이 새로운 서울시를 맡아야 하겠다.
아, 그런 논리도 가능하군요.
요즘같이 세계가 빨리 변화하는 시대에 한 사람의 상상력에 서울이라고 하는 거대 도시를 12년 맡기는 것은 문제가 있다.
의원님? 예. 예. 예.
서울 시민은 변화에 목마르다 하고 생각합니다.
의원님, 오늘은 이제 이 <laughs> 특활비 얘기를 하다가 한마디 정도 여쭤봤기 때문에 그 시간을 저희 따로 한번 마련하겠습니다.
예, 여기까지. 예.
따로 마련해가지고, 왜냐면 이 선거 관련해서 다들 예민해가지고, 예, 기회를 또 공평하게 드려야 하기 때문에 그런 기회를 따로 만들어서 한 번 더 모시기로 하고, 아, 오늘은 전혀 나온 적이 없는, 예, 대북 공작비가 빠져나가서 야당 국회의원들을 사찰했다고 하는 내용을 폭로해 주신 민병두 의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